전라도 천년사, 부산시사, 김해시사, 가야사 총론과 경상남도사를 연구 분석했는데 그 중에서 경상남도사는 식민사관으로 왜곡 조작된 총서요 결정판이었습니다. 임나일본부설로 조작 날조된 한반도 임나설, 가야국이 임나라는 것으로 발간하려는 각 시도, 시도사의 발행을 저지해야만 했고요. 다행스럽게도 일 차 문헌 사료를 근거로 밝힐 수 있는 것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학술연구정보서비스 리스에 등록 승인된 저의 논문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와 한류 국제화 방안 연구 부제로서 합천다라국 남은 기문국 국명 중심으로 라는 논문이 지난 사 년간 애써온 결과로 나왔습니다.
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!